뒷공간을 바라보는 시선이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뒷공간은 무방비로 노출될 경우에 크게 위험하니 잘 통제해야 한다는 생각은 모두가 같겠지만요. 우선 이렇게 접근을 해보고 싶어요. 뒷공간은 반드시 발생한다. 일단 시합의 궁극적인 목적은 골을 넣어서 점수를 앞서 나가고 승리하는 것일 거예요. 득점 기대치를 높이고 시즌 내내 일정 수치의 득점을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당연히 파이널 서드로 진입을 할 필요가 있고요. 마무리 시퀀스에서 벌어지는 모든 종류의 경합에서 이길 수 있도록 숫자 싸움도 필요해요. 적절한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 팀 단위로 함께 올라가다 보면 뒷공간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이 뒷공간을 어떻게 통제하느냐가 핵심일 텐데요. 뒷공간을 아예 노출하지 말자는 아이디어로 출발한다면 공격 기회는 좀 부족하겠지만 텐백을 세우면서 수비수 미드필더들은 전진을 자제하고 공격수 한두 사람 플러스 도와주는 한두 사람의 미드필더들에게 공격을 의존하는 식으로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다른 방법도 보자면 가장 잘 나가고 있는 팀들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맨시티를 볼게요. 모두들 아시다시피 맨시티는 라인을 올리는 팀이에요. 뒷공간을 절대 노출하지 말자는 아이디어는 채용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뒷공간을 통제할까요? 공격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시티는 공격을 할 때 무조건적으로 최대한 깊은 곳에서 하려고 해요. 공의 위치가 중요해요. 스루 패스를 깊게 찌르거나 엔드라인을 드리블로 공략하려고 해요. 이게 혹여나 공을 잃었을 때의 상황을 대비하는 방법이에요. 공을 잃어버리더라도 반드시 일선 위에서 잃어야 돼요. 그래야만 열한 명 모두가 즉시 수비수로 기능할 수 있어요. 패스가 라인 밖에 나가던 드리블이 실패를 하던 슈팅을 때려서 막히던 무조건 상대방 골키퍼나 최후방 수비수가 최대한 깊은 곳에서 공을 갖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 다음 제압박을 가하면 상대 입장에서는 뒷공간으로 쉽게 진입하기 힘들어요. 이 구역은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위험지역이라 일단 쓸 수 있는 인원은 다 써서 어떻게든 막아야만 하기 때문에 전방에 함부로 역습을 위한 숫자를 빼기가 힘들어서요. 이런 식으로 위치적 이점을 제대로 이용하면서 뒷공간을 통제해요. 일부 팀들의 경우에 파이널 서드까지 올라간 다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서 공을 유자로 계속 돌리다가 뒤에서 공을 잃거나 중원에서 계속 어떻게 공격수한테 공 주면서 이일 쳐보려고 애쓰다가 공을 잃거나 하는데 이때가 뒷공간에 대한 통제력을 잃는 때예요. 높은 위치에 올라간 인원들이 수비수로 기능을 할 수가 없어서 넓은 뒷공간을 수비수로만 다 메꿔야 돼요. 이건 아무리 상대 진영에까지 올라가서 점유율을 챙겼다 하더라도 위치적인 이점을 이용하지 않는 거고 이렇게 공격하면 안 된다고 말하고 싶어요.
간혹 내려서 있다가 역습을 하는 팀이 더 득점 기대값이 높고 더 경기를 잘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게임들이 있어요. 그 이유도 위의 내용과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요. 좋은 역습은 골키퍼나 중앙 수비수들에게 직접 압박을 가하지 않더라도 무조건 이 선에서는 수비를 끝내요. 일단 파이널 서드로 공이 들어오고 나면 역습 나가기 힘들기 때문에 약간 내려섰다고 하더라도 미드 서드에서는 수비를 끝내는 팀이 수비와 역습을 효율적으로 잘하는 팀이에요. 위치적인 이점을 버리지 않으면서 수비를 해내는 거고요. 공격하는 입장에 있던 사람들은 위치적인 이점이 없는 거고요. 이게 브라이튼이 실수한 부분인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빌드업에 관한 부분도 좀 같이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리버풀의 이야기를 좀 섞어보자면 리버풀이나 맨시티나 브라이튼이나 결국 원하는 건 같아요. 상대 진영에서 게임할 거야. 그리고 일단 올라가면 쉽게 내려오지 않을 거야 라는 부분이요. 모두들 뒷공간을 만들지 않고 게임하겠다는 생각은 없어요. 리버풀은 거의 마네 앞쪽으로 공을 길게 차면서 팀 전체가 라인을 올려요. 그리고 압박을 하면서 상대를 괴롭혀요. 이게 리버풀이 뒷공간을 통제하는 방법이에요. 애초에 후방에 있는 선수들이 공을 갖고서 상대편 공격수를 상대하는 그림을 최대한 안 만드는 것이요. 맨시티가 공을 절대 잃지 않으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려고 하는 거는 수비 전개 공격 마무리, 이 possession 사이클을 실패 없이 완벽하게 완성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위치적인 이점이 없는 상황에서 공을 잃지 않기 위해서 다년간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돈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끝끝내 올라가서 공격을 영리하게 해서 뒷공간을 통제해요. 이렇게 하면서도 맨시티는 상대 압박이 거세다 싶으면 롱볼부터 차고 올라가서 게임하는 방식도 섞어요. 이상과 현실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지 않아요. 클롭은 수비 전개 공격 마무리 이 사이클을 항상 완벽하게 돌릴 수는 없고 공격권의 상실은 반드시 발생하니 그렇다면 나는 무조건 우리 팀이 게임하기에 유리한 구역에 공부터 갖다 놓고 시작할 거야. 이런 마인드예요. 브라이튼은 그들처럼 높은 위치에서 게임을 하고 싶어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다 놓쳤어요. 두 팀에게서 뒷공간을 통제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어요. 브라이튼의 실점 장면들에서 공을 잃어버리는 위치를 볼게요. 공격하다가 애매한 곳으로 패스해서 중원에서 공을 잃어버리고 수비수가 미드필더한테 패스하다 잃어버리고 수비수가 수비수한테 패스하다 잃어버리고 이러면 단순히 뒷공간이 생긴 것보다도 뒷공간에 대한 통제가 안 된 부분들이 더 부각돼요.
맨시티에게서 배운다면 두 번째 실점 장면에서 그쪽으로 땅볼 패스하면 안 됐고요. 리버풀에게서 배운다면 수비수가 굳이 자기들끼리 패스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것도 아니면 후방에서의 퀄리티가 상대 압박보다 뛰어났어야 하고요. 이럴 거면 차라리 텐백하지 그랬냐라는 말도 정말 일리 있는 말인 것 같아요. 뒷공간을 어떻게든 통제하겠다는 아이디어니까요. 다만 그 뒷공간 통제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나. 어떤 게 조금이라도 더 이길 확률이 높은 게임을 만들까? 정도는 각자 취향에 맞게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